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는 암살당했다.
이백육십삼 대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, 교황 서임 삼십삼 일 만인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새벽에 심장마비로 서거. 교황청 발표.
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, 그는 유리잔 속의 음료수에 의해 순교당하였다. 나의 메시지는 강하다. 모두 진리이기 때문이다. 성모님, 나의 딸아, 너는 이제 곧 이 메시지의 의미를 알게 될 것이다. 너희는 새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를 위해 기도하여야 한다. 그에 대적하려는 사악한 음모가 있다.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십삼 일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 서거 십오 일 전 메시지. 예수님, 나의 딸아, 나의 자녀들아, 루치펠과 그의 무리들이 지금 로마에서 현재의 교황을 내쫓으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. 루치펠의 계획은 나의 성교회를 세상과 합치려 하는 것이다. 나는 이를 절대로 용서치 않을 것이다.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 서거 당일. 성모님, 지난 삼십삼 일간 통치하였던 너희의 교황 요한 바오로 일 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야 한다. 그는 유리잔 속에 음료수에 의해 순교당하였다. 지금은 사망한 성직자이며 교황청의 비서국의 일원이었던 자가 건네준 샴페인 잔에 의해 순교당하였다. 나의 딸아, 그리고 나의 자녀들아, 이 메시지는 강하다. 모두 진리이기 때문이다. 이를 본 자들이 진리로 되돌아오지 않는다면 저들은 더욱 큰 잘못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이다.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이십일 일 베이사이드 성모발현 메시지.